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1장 23절 한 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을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믿음은 또 다른 커다란 믿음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은혜는 또 다른 은혜로 나아가게 합니다. 로마서 1장 17절에 보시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믿음에서 믿음으로, from faith to faith, into faith, 믿음에서부터 또 다른 믿음으로. 여기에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믿음이 또 다른 우리의 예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으로 이어진다는 믿음의 성장을 뜻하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은혜는 또 다른 은혜로 나아간다. 은혜 위에 은혜로라. 하나의 은혜가 씨앗이 되어서 그것이 이후에 더 큰 은혜로 나아가는 것. 순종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수아 10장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여리고를 향한 하나님 앞에 순종이 또 다른 순종으로 계속적으로 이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순종은 또 다른 순종을 낳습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갔던 곳은 다름 아닌 여리고성입니다. 여리고는 가나안의 중간쯤 허리 부근에 해당합니다. 가나안 땅의 허리를 공격함으로 북쪽과 남쪽의 연결고리를 끊고 이후에 이스라엘은 남쪽 가나안의 남부를 공격을 합니다. 마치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서 북한과 남쪽의 남한의 허리를 끊고 그리고 북한이 남쪽으로 남한으로 군수물자를 보내지 못하도록 모든 것들을 막았던 모습들, 그것과 비슷합니다. 여리고를 정복하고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남부의 연합군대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모두 점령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남부를 점령한 이후에 방향을 돌려서 가나안 북쪽을 공격하기 시작을 하는데 그것이 여호수아 11장입니다.
가나안 남부 지역을 이스라엘이 정복했다는 소식을 북쪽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이 들었을 때에 또다시 한번 큰 위기를 겪게 됩니다. 11장 4절 5절에 보시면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북쪽 지역에서 강력한 나라 중에 부족 중에 하나였던 하솔을 중심으로 북쪽의 많은 족속들이 연합해서 한꺼번에 이스라엘과 대적하려고 합니다. 그 수가 얼마나 많았던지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가 많았다. 군인들의 숫자도 많았을 뿐만 아니라 말과 병거가 많았다는 이 말은 오늘날로 따지면 최신식 전투기가 가졌다라는 뜻과 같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무기라는 것은 그냥 나무 짝대기 또는 여러 가지 돌멩이 이런 것들이 전부입니다. 이스라엘은 사실 칼과 창, 그러니까 쇠로 된 칼과 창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정규 군대, 그러니까 조직된 군대조차도 이후로부터 400년이 훨씬 지난 사울 왕 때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3,000명의 정규 군대를 가졌고, 또 사울 왕 때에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철로 된 칼은 사울이 가지고 있는 칼, 그리고 요나단이 가지고 있는 칼, 두 자루가 전부입니다. 그러니까 전쟁 자체가 되지 않는 겁니다. 말과 병거도 있고 군인들도 수없이 많고 그 전쟁에서 누가 보더라도 이스라엘이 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위기이지만 하나님은 그 길로, 그 위기로 이끌어 가신 겁니다. 한 번에 북쪽 가나안 족속들을 정복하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인 겁니다. 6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분명히 몰살당할, 어쩌면 지금까지 전쟁 가운데 가장 큰 위기이지만 그 길이 가장 좋은 길이고 가장 완전한 길이고 하나님 보시기에 the best, 가장 온전한 길입니다. 위기로 인도하시지만 그 길 때문에 오히려 shortcut, 지름길이 되는 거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 속에 때로는 위기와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지만 그러나 이후에 되돌아보면 그 위기는 우리로 하여금 이 풍랑 때문에 더 빨리 가게 된다. 북쪽 가나안과의 전쟁에서 전쟁의 승리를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좀 특이한 명령을 주십니다. 말들이 달리지 못하도록 굳이 말들의 힘줄을 끊어야 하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병거를 모두 다 불태워 버려라 라고 하나님이 명령을 하십니다. 근데 이게 참 특이한 것은, 특이하다라고 싶은 것은 이스라엘이 말을 가지면 더 강력한 군인들이 되지 않겠습니까? 안 그래도 제대로 된 무기가 없는데 가나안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병거를 가진다면 이스라엘의 군사력이 더 강해지는 것이고 그만큼 이스라엘에게 더 좋은 거지 않습니까? 말과 병거를 가진다는 것은 이스라엘에게 더 유익하고 좋은 일이고 군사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을 공격력으로 사용하지 못하게 만들어버리고 병거는 아예 불태워버리라고 말씀합니다. 이유는 분명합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하고 있는 전쟁은 이스라엘의 전쟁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에 따라서 이스라엘의 전쟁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세로 이 전쟁을 감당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무기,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군사력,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지혜로 이 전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전쟁에, 하나님의 지혜에 동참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예를 들어서 남부를 공격할 때에 이스라엘이 칼로 죽인 사람보다 우박에 맞아 죽은 사람들이 더 많았고, 하나님께서 해, 달, 별을 순식간에 멈추어 버리십니다. 말도 탈 수 없고 병거도 불태워 버려라. 이 전쟁 역시도 북쪽 가나안 백성들과의 전쟁 역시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여호수아 10장 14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습니다. 혹시라도 말과 병거를 가짐으로 말과 병거로 우리가 승리했다라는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야 될 영광을 이스라엘이 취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처음부터 말이 달리지 못하도록 하셨고 병거는 아예 불태워 버립니다. 그때에 할 수 있는 고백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납니다. 이것이 순종이고 이것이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조카 롯을 구출하고 빼앗겼던 사람들 그리고 많은 물건들, 재물들을 다시 찾아서 돌아옵니다. 이때 소돔 왕이 나와서 아브라함을 환영하며 아브라함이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사람들은 다시 나에게 돌려보내시고 물건들 빼앗은 수없이 많은 금은 보화들은 당신이 가지십시오. 근데 사실 이 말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소돔 왕은 이미 패했던, 전쟁에 패한 왕입니다. 그에게는 권리가 없습니다. 아브라함이 찾은 사람들이고 아브라함이 찾은 물건이기에 이것은 온전히 아브라함의 것입니다. 사람도 아브라함에게 속했고 물건도 아브라함에게 속했습니다. 그런데 마치 선심 쓰는 마냥 사람은 나에게 보내고 물건은, 물품은 당신이 가지라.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 말도 안 되는 말이지만 아브라함이 이것을 단박에 거절합니다. 창세기 14장 22절 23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여호와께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치부하게 하였다, 부유케 하였다 할까요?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당신이 나를 부유롭게 만들었다는 그 말이 나오지 않도록 나는 당신이 말하는 모든 물건들을 하나도 가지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을 책임져 주십니다. 사람이 사람 부유케 했다는 그런 핑계거리가 일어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이것이 믿음의 삶이고 순종의 삶입니다. 2025년이 지난 이후에 우리를 부유케 하시고 우리를 성공케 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부유케 하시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성공케 하셨다라고 우리가 고백하고 또 그렇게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랑하는 하나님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를 위해서 지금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말이 달리지 못하도록 또는 병거를 모두 불태워야 됩니다. 분명히 아깝습니다. 소중한 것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금 이 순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말과 병거를 불태워버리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유케 하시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복된 2025년 그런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은 말과 병거를 없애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책임지시겠다고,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이끌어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하나님, 2025년 이제 시작하는 이때에 하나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말과 병거를 모두 다 불태워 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그 자리 그곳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아버지께서 내 삶을 책임지시고 아버지께서 내 삶을 인도하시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에녹 집사님을 치유합니다. 예수님이 은혜를 치유합니다. 예수님이 지영 집사님을 치유합니다. 예수님이 엔젤을 치유합니다. 예수님이 백은주 집사님을 치유합니다. 예수님이 이금대 권사님을 치유하십니다. 하나님, 내일 주일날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때에 하늘문을 여시고 주의 영광을, 주의 은혜를, 아버지의 마음을 충만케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10시에 복음치유 기도회가 있습니다. 많이 들어오셔서 같이 기도하심으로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내일 주일날 기쁜 얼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님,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의 사랑입니다. 참 기쁨과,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승리의 길을 허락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할렐루야. 그 언젠가 주 뵐 때까지 주를 위해 싸울 것입니다. 승리의 길 멀고 험해도 주님께서 나의 앞길 지켜주시리. 살아계신 주님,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살아계신 주님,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삶의 기쁨이 늘 충만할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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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